대학으로도 가고 막 이러잖아요.
그렇죠.
약간 오투 블라스트라는 거기에서 막 선수들을 다 키워갖고 막 리그로도 보내고 약간 근데 둘이 다시 고등학교로 간다.
자, 한쪽은 심해, 한쪽은 소전. 와, 프로퍼 해줘야.
예, 약간 이런 느낌이.
프로퍼 해줘.
동창의 느낌이 그렇죠.
그러니까 잘 지어.
멤버 그대로 모여서 중국 것 같진 않아요.
오우.
항상 이겼던 멤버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또 이기는 걸 생각하고 있을 것 같고요.
어, 한빈? 한빈? 어우, 저걸 불살 안 쓰네.
근데 지는 걸 몰랐죠 그때는.
어우. 어, 희상 피가?
어, 지금 서로 지금 각을 여는 싸움이 너무 빨라요.
어.
어우, <laughs>
지금 한타가.
아니 게다가 희상은 잡히지
딜교가
네, 이거 후발 후불사라 유지력에서 밀릴 것
않고 버텼고요.
예.
같은데요. 예. 넥스가 심해를 굉장히 공격적으로 쓰면서 밀고 들어가는 건 정말
아하.
안 죽어.
좋았는데 결국 불사가 먼저 빠지다 보니까
어.
네.
고지대의 후불사 이건 좀 많이 어렵죠.
어, 양팀 다 막 그냥 나 딜교할 때 막 숨 막혀 그냥. 어.
자,
맥스도 푸시할 때 진짜 태산이에요.
빠지는 러시가 특성상 약간 불리했죠.
어, 아, 야, 야, 야.
자 근데 증폭 배트
아, 야, 아, 야.
차징된 거 앞에 보여주기만 해도 사실
어.
그렇거든요.
예,
이 소전이
<laughs> 어우, 그냥 막,
그럼요.
예, 예.
반짝반짝거리면은 위험한 거예요.
어우, 그냥 막 괄약근에 힘들어가는 게.
잡힙니다. 예, 조심해라.
이거 섣불리 거리 좁기
던졌죠,
어?
무섭죠.
던졌죠.
눈보라?
필더.
근데 지금 잘
안녕.
자, 비트,
어?
흘리고 비트 치고 이제 밟으러 가야
비트.
그렇죠.
되거든요.
어, 일단 잘 밀어듣고 이러면 햄스터 눈보라 오버클럭 돌아오니까 이걸로 밀고 나가는데 오투하이스쿨도 소리방벽 있단 말이에요.
자, 눈보라!
눈보라. 그리고 대결까지. 야, 이거 쓸 수밖에
아,
와, <laughs> 눈보라 터져.
없어요. 예. 근데 햄스터가 확실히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이기는 가게는 정말 확실하게 투자할 줄 알.
와.
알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투하이스쿨도 결국 그냥 시메트라 내리고
중력분계 싸움을
어, 근데 이거 안쪽이라서 한빈이가
와, 불사 잘
걸어봅니다.
끝까지 거든요.
깔아줬죠? 아, 근데 프로퍼 공중에서 죽었어요?
뛰어갔어요. 어허.
힐러 둘이 묶여있는 사이에
와, 프로퍼 공중으로 뛰어고 포커싱 하는 거 너무 좋았죠?
핵심을 끌어냈기 때문에
자, 교환 되나요?
어, 근데 맥스가?
버티기만 하면 되는데 맥스 맥스.
교환 되나요?
아,
교환 됐어요?
근데 이거 필더가 잡혀가지고, 아, 이건 필더가 잡혀서
한빈은 체력 많거든요. 잘 견뎌주고 있기 때문에.
아, 들고 갔어요.
힘들죠.
거의 들고 갔어요.
와, 오투
이러면 한빈도
아하.
에이스 잡기.
네, 그렇죠.
어?
이렇게 빼놨고요.
자, 희상과
한빈 강착!
한빈
한빈 강착 맞아가지고 순간적으로 체력 관리 안 됐기
한빈 강착!
오 오버클럭.
때문에 오버클럭으로.
그래서 한빈 살리기 위해 지금 쓴 거거든요.
그렇죠.
와.
아, 어우,
아!
자,
근데 이러면은 오투는 궁이
빠진 상태에서 갈 것 같아서
네,
오거든요?
살리려고 누른, 누른 건데.
오투도 오버클럭이기 때문에 마냥 안심할 수 없어요.
맞아요. 근데 보통은 저럴 때 아, 궁이 아쉽게 빠졌어요.
한빈 살리기 용도로 오버클럭이 올라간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안 올라가!
뭐 이렇게 중계진 얘기하는데 프로퍼 사전에 그런 거 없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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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 올라가죠, 안 올라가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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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가 높이가 약간.
아, 근데 어,
어?
어?
눈보라 먹었어! <laughs>
어?
우와, 한빈!
네.
위기를 기회로 한빈 했는데 이거
이러면은 햄스터도 궁극기 누르면
아니
자, 프로비, 프로비.
하죠.
근데 오버클럭 올렸죠.
<laughs> 아 근데 아 프로비 오버클럭.
이게 이게
어, 이거 햄스터 여기서 한타.
한빈이 살려고 뒤로
그렇죠.
아니 프로비 오버클럭 어?
빠지면서 있어서 비트해갖고 유지를 못 해줬기 때문에 이거
잘 써요 프로비.
이거 오히려 햄스터가 궁극기를 많이 눌렀는데 이번 한타 지면
어, 슈퍼 살 수 있나요?
어?
가죠.
출혈이 크죠?
그렇죠.
어, 이거 이러면 이 층까지 쉽게 먹고 이제 기댈 만한 게 햄스터는 비트돼서
어?
좀 더 봐야 돼요.
와서 비트를 뚫고 눈보라로 한 명을 잡는 건데 한빈까지 잘 있나요?
눈보라 먹긴 했지만 어 한빈 강차 맞으면 안 돼요. 어?
어, 근데 너무 빨리
와! 또 머리!
아, 이거!
와 프로퍼!
너무 너무 한빈을 잡고 싶은 그 욕망에
조금 예, 욕심이
예.
와 프로퍼 또 여 잠깐
그럴 수 있죠.
문제는 그 욕망이 지금 누르면 안 되는 턴에 굴렀거든요.
앞으로 나온 맥스 머리 까고 잡는 거.
맞아요.
와 이걸 빨려? 아니 죽어도 아 나 사는 거 아니었냐 저거?
또 잘 밀어냈고 이제 이 층 포지션 잡으면서 빠르게.
그래서 지금 궁 상황도 그렇고 야 여러모로 자 오투고 입장에서는 그래서 중요
자, 맥스, 아,
와!
아 비트가
캔슬!
아,
비트가
중력붕괴 캔슬 났어.
체력이 너무 없었어요.
그렇죠.
예.
예.
중력붕괴 믿고 앞으로 박았던 애들 다 빨렸고.
급하게 쓰면서 올라온 이제 저 오버클럭 딜각에 제대로 노출될 수밖에 없어요.
추모 비트가 찼단 말이죠.
어, 이러면 밀고 들어가겠죠.
어!
올렸어요, 올렸어요, 올렸어요.
이것도.
오,
근데 그렇죠.
어, 무리하지 않아요, 무리하지 않아요.
근데 중 앞에서 증폭을 뺐죠.
증폭 매트릭스가 깔려 있었기 때문에 조금 안정적인 선택을 했죠.
예, 앞에서 증폭을 뺀 거는 이득입니다.
아, 근데 왜 그러냐면 시간이 삼십 초 정도밖에 없어요.
어!
이렇게 시간을 버는 것조차도 햄스터 입장에선 괜찮다.
앞에서 궁 뺐잖아.
어, 이제 희상의 눈보라에 좀 많은 걸 기대해야 되는데 문제는 치유 비트가 거의 다 와서 빨리 눈보라로 한빛 녹이지 못하면 비트로 버티다가
어, 한빈 약간 갈렸는데. 와, 근데 한빈 저렇게 앞에 나가도 되는 거야? 에!
한빛, 한빛! 불사.
와, 프로퍼!
아,
아!
또 프로퍼!
싸움이 길어지면 저희는 프로퍼를 봐야 됩니다.
아하.
네.
그렇죠.
네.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왜냐하면 위치 자체가 지금 수비측이라 너무 좋고요.
아니, 한빈 약간 빨린 것처럼 플레이했는데 앞쪽에서 자원 빼먹고 최대한 오래 버티게 한 다음에
치오가 지금 비트 타이밍을 정말 칼같이 재줘요.
그러니까 이게 길게 늘어지다 보니까 그냥
프로퍼가 <laughs> 해줘.
아.
미친 거 같아.
하지만 여기 워낙 를
아니, 나는 그때 한빈 정리 안 한 것만으로도 아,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고 가는구나 생각했는데 그, 그게 죽는 각이었다는 게 말이 안 돼.
이고요. 아, 살짝. 자, 근데 나왔어요.
러쉬로 왼, 이속으로 왼쪽 방 빠르게 먹었고요.
뒤쪽에 빙벽 가두려고 했는데.
치오가 살짝 돌출이 됐는데, 아, 근데 맥스
그래서 어, 뱅크 못 난 이후에
오, 지금 스킬 다 빠지고
불사 빠지고 강착. 아,
왜냐면 아, 불사를 올리긴 했는데 바로 깨졌고.
가서 녹아요, 녹아요. 네, 키네틱을 써도 키네가 있으면 그냥 녹아버리기 때문에
아 약간 맥스 멘탈 나간 거 같은.
그렇죠.
아니 근데 맥스를 잘 노린다.
이거는 근접전 에너지 파밍하고 너무 템포가 좀 말도 안 됐죠.
아, 메, 멘탈이 나간 게 아니라 맥스를 너무 잘 노린다 햄스터가.
순간적으로 맥스 선수가 피 관리가 안 돼서 스킬 탱크를
아니 진짜 어지간해서 맥스가 강착 맞고 퇴근하는 그림이 없거든요. 오히려 상대 시그마 강착시키 퇴근시키는 그림이 많이 나오는데.
괜찮은
네, 궁이 전체적으로 살짝씩 밀려요.
어 근데 프로,
프로비
오,
프로비가 하나 했어요.
이런 거
그쵸, 그쵸, 그쵸.
그렇죠.
프로비가 하나 했습니다.
이제 수비 소전인 디각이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더 좋다 보니까 이런 거 계속 나와줘야 됩니다.
어? 아 이봐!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요.
어, 맥스 맥스?
빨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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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됐죠.
자, 나갈 때 조심해야 돼요. 맥스! <laughs>
아! 살리려고 썼다가 지금
이러면서 아, 근데 잘 막아냈어요.
필더도 약간 욕심낼만하게 지금 상황이 진행돼서
필더 지금 살리려고 썼다가 지금 낭비됐죠?
으로 장지수에서.
어?
어, 근데 이거
오!
어?
아니 어 잠시만. 어 프로비!
아, 아, 어, 다시 밸런스는 맞춰줬어요.
프로비가 예.
아야 프로비 해주는데?
예. 오버클럭 풀 켰죠. 수리왕벽으로 대응해서 앞으로 질러내면서 뒤가
어 비트.
자, 그리고 한빈이
질러주는데 아하,
아 근데 궁 많이 썼어요 앞에서.
얼어서
어 근데
아.
근데?
프로퍼가 맥스 빨았고? 아니 원래 출혈이 없어야 돼요 여러분들.
질리안 아까 링으로까지 하면서 교환하려고 한 건데 이렇게
이게 바벨까지만 잡히고 출혈이 없어야 되는데 맥스가 잡힌 건 크죠?
애매하죠. 궁을 두 개 쓸 의미가 아!
와!
화물을 터치를 해야 되는 싸움에서 눈보라가 있다는 거예요, 햄스터한테.
중복 눈보라.
맞습니다. 그럼 당연히 깔렸죠.
비트 하나 믿고 가긴! 비트 하나 믿고 가긴!
자, 중력붕괴.
이거 비트도 빠지겠는데요, 중국이?
어, 화물, 화물 가야 돼요.
어!
비트 빠지고
씨 나인.
아, 그냥 이거 막을 수 없어요.
아,
이거는 햄스터가 노리고 이렇게 쓴 거잖아요.
그렇죠.
공격 때까지만 해도 시, 잘했거든요? 근데 나만 느낀 건지 모르겠는데 강착 미러전이 한빈 쪽으로 살짝 기울었어. 맥스 선수가 진짜 강착 싸움 진짜 안 지거든요? 무조건 상대 시그마 높이는 쪽으로 강착을 쓴단 말이야. 아까도 되게 잘 걸렸는데 맥스 선수 살짝 앞으로 나온 거 돌출된 거 프로퍼가 또 머리 땄잖아. 머리 따고 그때부터 흐름 약간 막히면서 계속 여기서 막혔잖아. 뭔가 약간 그 이후로 조금씩 말렸어.
뉴 정크시티.
그냥 차라리 정커퀸 해보는 건 어찌? 차라리 그냥 퀸으로 더 빠르게 들어가서 필더치어 뽑아내는 식으로 해보는 건 어떻지?
더
왜냐면은 한타 좀 길어지고 딜교하면은 프로퍼가 게이지 차가지고 변수 내는 게 너무 많아서 좀 더 빠르게 치고받으면은 다른 데서 사고 날 수 있지 않을까?
어디로 가겠다라는 건데
네.
거꾸로 가네? 햄스터가 거꾸로 가네?
실제로 경기 안에서 플래시 포인트에서 역전의 발판이 제일 많이 마련되는 전장이기도 하거든요.
햄스터가 더, 더 공격적으로 나가는데요?
맞아요. 계속해서 딜각을 노리기 때문에 여러모로 신경 써야 될 게 많아요.
아, 빙벽 흘렸고
어, 어 이거는 벽 빠졌기 때문에 외침 이후에 뭔가 이득을 더 노려보겠죠.
순간이동기 한번 신경 쓰고 가느라 어우,
강착.
오!
확실히 시그마 대 퀸이라서 초반 변수는 프로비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하긴 해요.
어, 야 근데 아 근데 스토커가 거점 먹어줬고요.
그런 메이 싸움에서.
네.
예.
와, 근데 희상한테 압박 거는
공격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요.
불사가 오히려
어, 근데 불사가 먼저
거 봐.
아 불사가 근데 불사가 끝나자마자였던 것 같아요.
빠졌어요. 그렇죠, 이거는
역시도 운영이
불사가 그래도 적절하게 깔렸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야, 그 타이밍까지 계산해서 햄스터
아, 바벨
아, 이거 꼬여요, 꼬여요.
잡아냈고 아하
이거 이미 증폭
와, 존나 안 잡는다 진짜로.
나져버려줘.
매트릭스 이미 있다라는 거죠.
와,
네,
예.
진짜 안 잡는다.
있어서 맞아도 상관없다.
그게 될까요? 시간이 지나면 프로비도 옵니다.
어떤
어, 아, 근데
싸움 먼저. 어! 야,
어, 근데
사륙.
와, 빙벽 반응 좋았죠.
이거 좋은데요? 하지만 사력, 사력!
어?
어,
중력 맥스 붙었어요.
어, 잠깐만, 중복 빗나갔어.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근데 문제는 이후에 궁기가 많다 보니까
불사까지! 불사까지!
와,
활수가
정리가
용검에 와.
그러니까 분명히 빙벽으로 사륙을
아하.
아, 약간
잘 카운터 쳤어요. 근데 한민 선수가 그거 모으자마자 백팔십
용검 오버클럭 그냥 과감하게 투자해주면서 맥스를 그냥 잡아버린
예.
아, 저게 궁 많은데 또 샷하느라고 보내버리면
게 컸죠. 시간 안 끌렸던 게.
자, 그래도 투보 입장에서는 그렇죠.
개해봐야 프로퍼.
지금부터
오버클럭 키면서 일단 나가야 돼요. 답답한 곳을 좀 탈출하고
아, 갈렸다.
잡았어요.
와,
그렇죠. 이런 것들이 딜러들이 해줘야 되는 거 바로 이런 겁니다.
아,
저는 이거 눈보라라도 빼.
에이스 좁혀는 거 봐.
어, 쫓아 들어올 텐데 여기서 사고가 나지
시어가 비트 누르면 터치합니다.
아 들어가고요.
않도록
근데 이 인
붙으면서
주의하셔야
비트거든요?
그냥
되는데
비트까지 누르면서 터치해요.
들어갔어요.
불사 쓰고 스토커가 용검이 왔어요.
스토커, 스토커 케어가 됐고,
근데
그렇죠.
예.
이거
어? 스토커 생각보다 안 뽑혔고, 용검!
밟는 인원. 어, 근데
용검!
아!
아!
아하.
희상!
기사! 이게 칼춤 모션을 정확하게 노리고 있었거든요.
자, 이러면 리셋이에요.
근데 한민 선수 어쨌든 사륙을 거의 다 누른
이러면 리셋입니다, 여러분들. 어?
어, 맥스가
상태에서 모릅니다. 이거 몰라요?
어?
갔으면
어?
몰라요? 몰라요?
그렇죠. 이거 거점 유지만 되면 궁극기 돌아오거든요,
아, 뭐 이리 잘 쏨, 고드름.
사륙 그냥 바로
햄스터.
자, 왔어요, 왔어요.
누르면 되거든요, 이거.
아, 근데 거리가 거리가 약간
아,
아, 이거는 힘들.
멀죠.
그래서 네.
어? 어?
어?
프로퍼.
어?
어?
오버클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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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어? 어?
하고 내려와서
어.
어? 어?
한 번, 아, 금성빛결 빠지게 만들고.
어?
이거 급속 빙결 없는 거 마무리되면 밟아요,
와, 미친놈!
어, 잠깐만요.
밟아요.
미친놈!
아! <laughs> 최소한의
아,
이거 또 역전.
투자로 최대 최대 효율을 만들어냈어요.
아니 또 메인 딜러 위주로 올라간 팀들은 소전을 택할 정도인데 각이 안 나와서 사륙을 들고 갔음에도 프로퍼의 그 오버클럭 판
아니, 궁 누르면은 다음 게임 망하는데 저거 졌으면은 햄스터 다음 거점도 위험했거든요. 궁 많이 눌러서?
근데 이거는 팀원들을 믿는
저걸 클럭을 누른다고?
클럭을 켜도 못 맞추면은 그냥 밀리는 거였는데 아, 난 무조건 맞춘다라는 자신감이 있었죠.
그쵸.
와, 눈보라 탈출 궁극기.
막혀가면 사륙. 아, 눈보라 눌렀는데 사륙으로 아마 이동하면서 눈보라
와, 와, 무빙. <laughs>
그렇죠.
먼저 나온 거 메이 빼야 될 것 같은데요.
희상도 틀에 들겠죠.
그렇죠.
예, 지금 메이가 뭐 눈보라 쓴다고 해도 얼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마트에 걸어줘야지. 그치.
어.
빠졌고 이거 그냥
차력.
사륙
자, 한빈, 어, 프로포 지우는데, 아, 그렇습니다.
어, 프로퍼 잡았고요. 프로퍼 뽑았어요.
이거 설마 치우 소리방벽 붙나요?
자, 루시오 바티 많이 갈렸죠?
아, 이게 너무
네.
예, 많이 갈렸습니다.
위험했죠? 네.
맞죠, 맞죠. 예.
그리고 변수를 낼 만한 선수가 지금 가버려서 무리할 필요 없다라는 소리도 나온 것 같고요.
이거는 궁극기가 잘 들어갔기 때문에 예, 사력 잘 들어갔어요.
어, 맞소리 방벽 교환 이후에 어!
건너갔어!
블리스, 블리스 소리방벽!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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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
어,
어,
어, 근데
찍었어요.
찍었어요, 찍었어요.
비트를 잘 견뎠고 블리스!
와!
아우!
근데 이건 블리츠 소리 방벽을 못 쓰게 할 생각으로 들어갔던 것 같은데
와,
그렇죠.
그렇죠.
예, 결국 피케 선수나 프로퍼 선수가 파워슬라이드
비트 지렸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한 빈만 밀어도, 어, 근데 마무리가 프로퍼.
프로퍼 프로퍼 사나요?
한빈, 한빈 살았고, 아, 프로퍼는, 프로퍼는 잡힙니다.
아!
자 이거 블리스 어 근데 블리스 가서 사륙!
어, 자류?
와!
사륙 제대로 들어왔거든요. 근데 문제
근데 불사,
그쵸.
불사가
와, 근데 프로비!
불사.
불사가 남아있어요.
이러면은 저 약간 꼬이겠는데요.
어
이건 아까부터 계속해서, 예, 집중.
프로비도 물러나지 않습니다.
어, 그렇죠.
어, 그렇죠.
이게 아무래도 사륙이 있다 보니까 거리 조절을 한 상황에서 오버클럭으로 최대한 이득과 변수를 내게, 내겠다라는 선택인 것 같은데.
와, 다 숨어있다.
네.
오버클럭으로 압박 주고 거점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거점 홀딩이 생각보다 잘 되고
한빈 필더 궁으로
그렇죠.
있거든요.
이어갔죠.
그리고 이거 그냥
와, 근데 프로비!
어, 좋았어요.
프로비!
오호.
어,
증폭 매트릭스 그냥 사륙으로 넘어가도 되고요.
와, 킹썸!
맥스는.
킹썸 맥스가 이겼어!
찍어주고, 아, 근데 지금 안 써도 되죠? 예, 안 써도 됩니다.
이거
칼 피하고 본인은 칼 꽂고 도류.
사실 어 키리코 그래서 겐지 쓸 거면
어, 이게, 이게 난 것 같은데? 오투?
네, 전체적인 궁 상황은 오투고가 좋아요.
어우
와, 먼저
어, 그래 사격 잘 깔렸어요.
누구요 누구요 누구요? 잘 빠졌어 잘 빠졌어요.
네, 비트!
비트로 싸, 살아나오고
어, 근데 먼저 써가지고 이거 이득을 못 보면 그다음에 오투턴이죠?
썼어요. 네. 근데 마땅하게 할 게 지금 햄스터 입장에서도 받아칠 게 없어요.
거점을 먹긴 했어요.
거점을 주겠지만 비트가 있어서 훨씬 유리하거든요.
먹었어, 거점 먹었어. 자, 이제 킬 나와야 돼.
맞아요. 오, 이거 사공이고요.
양팀 다 킬 나와야 돼.
프로비 오버클럭.
어!
어, 이거 탱크
어,
와, 너무 잘 써!
유리하다 이거죠?
전체적으로 체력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어, 근데 방울도 지금 살리려고 썼어요.
어,
와, 무빙 씨브레 프로퍼!
사료!
사륙, 아하.
아,
어, 근데 사륙 너무 잘 들어갔어요.
체력들이 지금 햄스터가 너덜너덜했어요.
맥스!
다 같이.
자,
어, 맥스 사륙 너무 잘 들어갔죠.
이득을 못 본 순간 나왔는데 확실히 홀자리 최소한만 쓰면서 가져온 거에 근데 문제 이번 여우길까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펄스, hiding 펄스 보여주나?
펄스 피했고요.
그렇죠.
펄스는 아, 들어가지 않았고.
근데 치우 치우
시오 피가!
잠깐만요.
시오 살렸어!
이거 비트랑 여우길을 지금 잘 교환했거든요.
와, 프로퍼!
아, 고!
근데 여우 어떻게 없고 햄스터는 그냥 사실 딜러
이게 없어요.
그쵸.
두 명의 큐큐만 눌러도 이거는 뭐 프로비가 레일건 차징해서 변수내줘야 돼요.
왜? 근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거밖에 없어요. 레일건 차징해서 치우나 필더는 잡아줘야.
어휴. 근데 프로비 갈 뻔했어요.
네.
오히려
어, 방울 빠졌어, 방울
우와, 소리방벽 빠졌거든요.
역으로.
빠졌어요.
이러면 맥스 들어가야죠.
자,
근데 소리방벽.
사륙 프로비 맥스 다 맞았고요.
야, 그냥 역으로.
프로퍼 한빈 스토커 앞쪽에서 싸워가지고 방울 빼는 거 보세요.
햄스터 아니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도 오투고 어, 잘하는 첫 번째 세트도 그랬죠.
와, 그래, 궁이 너무 에바였어.
계속
근데 할만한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일단 맞퀸전 잘 안 지고요. 그 다음에 프로비도 지금 조금씩 이제 교환 내주고 트레 희상이 트레를 이제 틀어주니까 좀 확실히 좀 살아나는 느낌?
어, 이거
프로퍼는 그냥 고정 변수로 두고 딜라인이 얼마나 프로퍼 딜각이 안 터지고 안 죽고 피어리스네? 윈스 둔피로 가겠다는 거죠.
피어리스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나는 끝까지 방심하지 말자주의긴 해. 내가 햄스터를 응원하는 쪽은 아니지만 오토를 응원하는 쪽도 아니지만 전 세트 때 딱 감을 찾은 느낌이었고, 솔직히 둔피가 정커퀸 상대로 무조건적으로 유리하다라고는 말 못하겠어.